안녕하세요. 픽셀라입니다. 김제 S-오일 주유소가 새롭게 단장하고 있습니다. 기존 보드 철거하고 정비를 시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게차 협업으로 안전하게 하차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모습의 주유소에 가시성과 정보 전달을 위해 전광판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크기만큼 신중한 작업. 햇빛에도 선명한 고화질 LED. 차량 속도 빠른 도로가에서도 확실한 가시성으로 멀리서도 눈에 확 들어오는 크기입니다. 주간, 야간 모두 밝고 선명하게 정보 전달력과 안정성 확보를 한 LED 전광판입니다. 실시간 유가 정보 안내로 고객 신뢰와 매출 증대 효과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김제의 새로운 랜드마크, 디지털 시대, 주유소도 스마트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LED 전광판 문의는 픽셀라로 주세요. 감사합니다.